야담 60갑자 이야기. 갑자에서부터 계해까지 60개의 일주는 각각의 특성이 있다. 60갑자 이야기란 각각 일주의 특성에 맞는 이조 시대 역사인물을 발췌하여 픽션을 가미한 60여 편의 단편 역사 소설이다. 주역과 역사가 만난 새로운 장르다. 제1화 갑자 일주 책문. 왕이 묻고 신하가 답하다. 한양 남산골 아래 고래등 같은 기와집 안방에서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웃음소리의 주인공은 정유일의 처 이씨 부인이다. 이씨가 특별히 부탁하여 화재기를 보내 신랑감 임기의 용무 파기를 거려온 것이다. 정유일이 누구인가? 퇴계 문하생으로 과거에 급제하여 지방의 현감과 군수로 지내다가 지평, 직강, 이조좌랑 등을 두루 거치더니 춘추관 편서관으로 봉직되어 명종실록 편찬을 끝내고 지금은 대사간을 지내고 있다. 정유일에게 혼기가 꽉 찬 여식이 있었는데 학문이 깊고 지체가 높은 집안이라 그의 비등한 혼처자리가 쉽지 않았다. 부인 이씨의 성격이 깐깐하여 집안 내력과 궁합, 용모 모두를 따지다 보니 어느새 혼기가 꽉 찼다. 내심 초조하던 차에 보름 전 매파가 맞춤한 자리를 물고 왔다. 노는 물이 다른가 중년의 매파는 번쩍거리는 비단옷에 박가분으로 색을 얇게 입혀 얼굴색도 고왔다. 단단히 준비한 듯 줄줄 웬다.
조상 대대로 학문이 높아 벼슬을 지낸 천임씨 집안이랍니다. 도첨 의찬성사 임자서, 문화부사 임구, 공조전서를 지낸 임덕유, 증조부 임열께서는 35세 이른 나이에 당상관에 올라 승정원 통수부지, 이조참의, 경조참의, 경기도 관찰사 사헌부 대사헌, 예조참판, 한성 부판관까지 지내셨고 부친은 이조참의.
그만 됐네.
이미 알 만큼 아는 내력이다.
찰떡궁합이라면서요. 아, 이러다 말아요. 양가 집안이 학문과 벼슬이 짱짱한데 당연지사지요. 아, 혼례 날짜는 언제쯤 잡으실런지요? 엄동설한에 할 수는 없는 일이고 봄이 되면 길일을 받자고 전해주게. 아유, 어쩜 일이 후게 생겼을꼬. 오똑한 코 좀 봐. <laughs>
부인 이씨는 사위가 될 임기의 용모파기를 보며 또 한 번 웃음을 짓는다. 이리하여 이듬해 꽃피는 춘삼월 사대부 집안끼리의 혼례가 거행됐다. 혼주 임혈 집안에는 양가 일가 친척들은 물론이요 조선의 관료 세도가들이 한자리에 모였으니 대문 밖에는 구경꾼들로 인산인해다. 3년 세월이 흘렀다. 신랑 임기와 부인 정씨는 금슬이 좋아 첫 해에는 매일 밤, 이듬해부터는 하루 걸러 한 번씩 운우의 정을 나눴다. 그 횟수가 어림잡아 얼마인가. 그런데도 태기가 없었다.
삼신할미는 언제쯤 점지해 주시려나.
시댁에서 쫓겨난 성녀들이 한둘인가 부인 정씨의 시름이 깊어갔다. 그러던 어느 날 시아버님 임혈의 잔치를 파하고 어둠이 내리기도 전에 깜빡 잠이 들었다. 얼마나 잤을까? 꿈을 꾸다가 깜짝 놀라 깨어보니 칠흑 같은 밤에 부엉이 소리만 들려왔다. 손을 넣어보니 밑이 축축하였다. 꿈이 이제 막 일어난 일처럼 너무도 생생하였다. 꿈을 되감았다. 황룡이 여의주를 물고 막 승천하려는데 쏟아지던 비가 멈추더니 언제 그러냐는 듯 해가 붉게 뜨고 날이 쨍쨍하였다. 황룡이 승천을 못하고 내리꽂혀 자신의 다리 사이로 들어오더니 옥문을 두드리며 여의주를 쑥 밀어놓고 훌쩍 사라지는 게 아닌가.
옳거니 정화수를 떠놓고 빌었던 나의 정성이 삼신할미께 전달됐을 것이야.
용꿈이 어디 보통 꿈인가. 그런데 오늘 밤 신랑은 당직이었다. 임기의 직책은 궁궐과 관청의 건물을 관리 감독하는 감역관이었다. 감역관의 정원이 3명으로 당직이 잦았다.
새벽닭이 울면 꿈의 효험은 사라지는데 그래, 꽃이 나비도 찾아갈 수 있어야지.
신부 정씨는 모친을 닮아 강단이 있었다. 행랑어멈이 호롱불을 들고 앞장서 대궐로 향했다. 아니, 부인, 어쩐 일이요?
소첩의 흥은 날이 밝으면 따지시고.
부인 정씨는 내실로 들어오자마자 다짜고짜 임기의 바지춤을 내렸다. 그러나 느닷없는 일이라 힘을 받을 리 없다. 그렇다고 포기할 정씨가 아니다. 얼굴을 파먹고 해괴한 행각을 한다.
아니, 이럴 수가. 임기는 경악하였다. 그러나 하초는 대번에 힘을 받았다. 치마 밑으로 고쟁이를 벗어던진 정씨가 임기 위에 올라타 요동을 쳤다. 감칠맛 나는 운우의 정도 아니요, 남녀 교접의 깊은 맛도 아니다. 빨리 뽑아 놓고 말겠다는 정씨의 일념이었다. 정씨의 의도대로 여기서 저기로 밑에서 위로 뛰쳐올라가 보로서 이런 폐악치기로 끝난다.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 정씨가 벽에 기대어 거꾸로 물구나무를 서는 게 아닌가?
깊이 들어가야 해.
정씨의 집념은 강했다. 치마는 흘러내려 윤덕진 하얀 엉덩이가 그대로 드러났다. 내가 헛것을 봤나? 정숙한 부인이 왜 이럴 수가? 임기는 자기 눈을 의심하며 넋을 잃었다. 달거리가 끊기고 헛구역질이 나더니 다리 찾아 1576년 무신년에 갑자 일주를 가지고 태어났다. 고추를 달고 나왔으니 집안의 경사였다. 지옥에 능통한 조부 임열이 갑을 병정을 짚더니 임수경이라 이름 지었다. 갑자 일주, 이 아이는 성품이 올곧고 바르며 선함과 강함이 함께할 것이다. 조부 임열이 애비 임기에게 전했다. 추나 추동이 돌고 돌아 수경이 10살 무렵 스스로 글을 짓는 법을 터득하여 모두를 감탄케 했다. 장차 대과 장원급제할 거라고 입을 모았다. 그러나 임진년 국난으로 한동안 시험이 열리지 못하고 수경이 성균관에서 10년 동안 학문에 전념하다가 36세에 이르러 대과의 응시 33인의 합격자 명단에 올랐다. 과거 급제자에게 왕이 묻고 신하가 답하는 책문만 남았다. 책문은 탈락은 없고 수리만 결정한다. 임란이 끝난 이후 왕은 선주에서 광해군으로 바뀌었다. 광해가 물었다. 내가 부족한 자질로 외람되이 큰 기업을 이었으나 지혜와 현명함이 참으로 부족하다. 깊은 못과 얇은 걸음을 건너야 하는데 구제할 방법을 모르듯 지금 무엇을 힘써야 할지 모르겠다. 인재를 널리 구하여 마땅히 나라 일을 구제하는 일에 힘써야 하는데 신하들 의견이 서로 달라 어찌할 방법이 없으며 서로 합심하고 공경하는 아름다움이 없다.
그대들은 모두 뛰어난 인재들이니 마땅히 급히 힘써야 할 것들이 무엇인가 각자 마음속에 분연히 품고 있던 뜻을 모두 글에 실어보아라. 내가 친히 보리라.
오늘의 난국을 신하 탓으로 돌려 물었다. 33인의 과거 급제자들은 책문을 답하는 글을 지어 올렸다. 이 중에 임수경의 장문의 글이 문제가 되어 사단이 일어난다.
삼가 죽기를 무릅쓰고 답하겠습니다. 전하께서는 나라의 큰 우환과 조정의 병폐를 덮어두고 있습니다. 진실로 근심해야 하는 것으로는 궁중법도가 엄하지 않는 것, 언로가 막혀있는 것, 공평하고 바른 도리가 행해지지 않는 것, 국력이 성하지 않은 것이라고 생각하옵니다. 중상모략과 아첨을 멀리하고 인재를 등용함에 있어 투명하고 분에 넘치는 승진을 막아야 하며 후궁이 권력을 탐하는 것을 살피지 못하고 오히려 사사로운 청통을 들어주었으니 후궁과 첩의 친척들이 위세를 떨치니 교원 영색하는 자들이 관직에 나아가 전하 때에 이르러 그 폐단이 극심합니다. 이 때문에 진심으로 바른 말하는 신하들에게 벌을 내리니 애통한 마음으로 분격하여 전하를 원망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지난 일을 깊이 반성하여 순임금처럼 살피고 우임금처럼 잘못을 간하는 사람에게 고마워하소서. 전하의 덕이 이미 지극하다고 아첨하더라도 현혹되지 마시고 임금의 비를 맞히는 간사한 자들을 물치시고 신중한 마음으로 겸영의 도를 숭상하옵소서. 임금의 실수는 나라의 병이니 신은 지극한 근심과 걱정을 이기지 못하고 삼가 죽기를 무릅쓰고 간언하옵니다.
수경의 글을 읽어내려가는 광해군의 손은 부들부들, 눈꼬리는 치켜 올라갔다. 급기야 대책문을 대청바닥에 던져버렸다.
모든 것이 내 탓이요. 그렇소. 왕을 능멸한 자를 장원급제로 내정하였으니 여러분도 한통속이요.
광해군의 목소리는 쩌렁쩌렁, 신하들은 숨을 죽였다.
이 자를 당장 대과급제에서 삭제토록 하시오.
전하, 삭제한 전례가 없사옵니다. 만약 책문에서 대과급제를 삭제한다면은 전하의 치세에 큰 흠이 될 것이옵니다. 대과를 주관하는 시관 심화수가 간언한다.
닥치시오!
조정의 기강이 땅에 떨어졌는데도 보고만 있으란 말이오. 그냥
광해군은 강경했다. 왕의 체면도 살려야 하고 전례 없는 삭제를 할 수도 없고 막히고 꼬였다.
직언하였다고 화를 입는다면 어느 누가 바른 말을 하며 어느 누가 허심탄회할 수 있겠습니까? 이는 임금과 신하의 관계가 막힌 것입니다.
이항복이 읍수하자 광해군의 기가 살짝 꺾였다. 삼사, 사헌부 사관원 홍문관의 간사들이 머리를 맞대고 몇 달 동안 간쟁한 끝에 임수경을 33등 맨 꼴찌 말석으로 절충하였다. 그러나 이미 광해군의 눈밖에 났다. 승무원 주소로 봉임되었으나 얼마 못 가 파직되어 은둔하다가 인조 반정 후 화려하게 복귀하였다. 인조실록에 따르면 임수경은 천성이 곧고 지조가 개결하다라고 하였고, 대륙학자들은 천년 이래 절주가 해외에서 나왔다라고 하였다.
갑자 일주, 우두머리 기질이 있으며 강한 일주다. 강하다는 건 갑목의 성품이 잘 드러나고 자기 의지가 강하다는 것이다. 손해보는 경우가 많다.